오체투지의 목적은 기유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발보리심, 이제 중맥 개통, 에너지 통로 개발, 에너지. 이게 아주 중요한 거죠. 이게 요가 수행도 중맥을 열고 차크라 뭐 개통, 이게 핵심이라고 사실은. 막 스트레칭이 목적이 아니고 기음이 발보리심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는 수행자가 되겠다. 이 수행을 통해서 진정한 행복을 찾겠다. 출리심을 가지고 수행하는 거예요. 그런 분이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삼보의 가르침을 받겠다 한마디로 삼보에 소속해 가지고 너희 생로병사 의식주 문제 모든 문제를 삼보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이루겠다. 한마디로 깨달음을 얻겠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기유라는 것은. 기유를 하게 됨으로써 엄청난 또 공덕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가장 큰 거는 이제 수행의 마장을 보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장, 장애라든가 뭐 어려움이 막 닥치잖아요. 영적인 문제, 이런 거를 이제 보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엄청난 효과가 있어, 삼보 기위가. 이걸 소홀히 하면은 실패하지. 수행하다가 이제 중맥이 개통되고 막 예를 들어 통로 개발 개통되는데, 이렇게 되면 마장이 또 막 엄청나게 끌어요. 마장, 도구 마장이라고 그러잖아요. 엄청난 또 막 생각도 올라와. 막 번뇌 망상이 더 올라와. 이제 무의식 속에 숨었던 에너지가, 마장이, 업장이, 한마디로 중생들이죠. <laughs> 중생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그 처리를 못해. 그러다가 오히려 혼란스러워 가지고 이제 정신적 문제 때문에 그만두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이게, 이게 현상되거든요. 중맥이 개통되면은 번뇌가 위로 올라와. 마장이 올라온다는 거죠. 마장이 올라올 때를 알아차리고 또 이제 중생을 구제하고 이런 마음을 쓰는 원리를 제대로 알고 있다면은 문제가 안 되는 거죠. 내가 무아가 되고 내가 공성이 되면은 아무리 업장이 올라오더라도 내가 아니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되잖아. 근데 그걸 모르고 생각이 나인 줄 알고 그 생각 속에 빠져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겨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고, 그래서 삼보의 기위가 제대로 안 되면은 이거 안 되는 거란 말이죠. 그 다음에 발보리심. 보리라는 것은 깨달음이잖아요. 깨달음. 깨달음을 추구한 마음을 내겠다는 거잖아요. 깨달음. 깨달음도 이제 두 가지 깨달음이 있다고 그랬죠. 절대적 보리심, 상대적 보리심. 절대적인 보리심은 내가 부처가 되겠다는 거고, 부처 능력과 부처 마음을 갖추겠다는 거예요. 상대적 보리심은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거예요. 중생이 너와 내가 둘이 아니기 때문에 중생의 고통을 나눠보고 중생을 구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일으키는 걸 말해.
이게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이 발보리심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아주 수행의 핵심이에요. 발보리심. 이게 없는 분들은 목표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 이게 아주 원대한 거잖아, 이거. 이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기가 필요한 것이고, 그렇죠? 이를 목적을 가지고 오체투지를 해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오체투지 할 때는 무아가 돼야 되는, 무아. 공성을 터득해야 되잖아, 내가. 그럼 공성을 터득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심, 일종의 오체투지를 탁 하면서 나를 던져버리는 거예요. 없어진다. 어, 제불 부처님, 그러니까 관상을 하는 거예요. 앞에 딱, 딱 허공에. 이 법맥도 있잖아요. 법맥도 앞에. 음. 모든 스승, 부처, 모든 제불 부처님이 앞에 다 계신다. 중생들까지 다 부처다 생각해요. 중생들이 다 있다. 그렇게 관상하고 내 몸을 던지는 거예요. 오체투지. 귀유하는 마음으로. 그래야 내가 무아가 되죠. 그렇죠? 하심되고 온 몸을 던지니까. 근데 마음을 아주 막 비우는 그런 수행이라고 사실은. 여러분들 아무리 뭐 마음을 비우겠다고 이렇게 생각으로 하지만 잘 안 되잖아요. 이 몸을 통해서 진짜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엄청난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기음이 발보리심, 이게 중요성을 먼저 알고, 중요성을 알고 수행자들은 기회를 통해서 가피를 받고 마장으로 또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또 이런 의미를 알고 이 발보리심, 이거를 확실하게 이 오체투지 십만 번을 통해서 내 몸속에 각인을 시키는 단계예요. 이 단계가. 수행을 하게 된, 되면은 다 포기하는 거예요. 중도에. 의미를 모르고 또 하고, 또 출리심이 부족하고, 이거 하다가 대부분 보면은 아, 도저히 못 하겠습니다. 옛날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옛날 방식이 뭐냐 그럼 물어보면 그 이제 화두 수련이라든가 이제 그리고 명상이나 뭐 참선 이거 하다가 그냥 편하게 살다가 죽고 다음 생에 와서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 어려운 걸 오면은 포기를 해버리더라고. 그리고 오체투지도 유튜브에 이제 올려놨으니까 한 동작을 정확하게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 근데 보다 중요한 것은 기음이 발보리심, 이걸 의미를 확실히 알고, 또 삼보에 기유한 후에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카운트도 하고 계속 기초사가행만 한 게 아니잖아요. 기초사가행 끝나면은 이제 나로육법, 뭐 뜸모수행이라든가 환수행, 어, 정광명수행, 뭐 이런 그 밀교 고급 단계를 계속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개인별로 다 진도가 틀리기 때문에 단체로 할 수도 없다고. 개인별로 당신은 이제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뜸모수행 들어갑니다. 당신은 어느 정도 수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본전 수행, 본전도 지정을 해준다고. 여러분들이 맞는 본전. 당신은 사본전 수행한 게 좋겠습니다. 당신은 문수보살을 본전으로 모신 게 좋겠습니다.
당신은 치유 능력이기 때문에 약사여래 본존을 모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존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선정해주면 그 본존 수행은 어, 간단하단 말이지. 그 수행을 하면서 이제 뜸모 수행도 하고 정광명성도 하고 환신 수행도 하고 음? 이런 단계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수행을 해야 되겠다 하신 분들은 기회가 돼야 되겠죠. 남림이라는 책자가 있죠. 보리도 차제. 남림이라는 책을 좀 정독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남림은 깨달음의 차제 이런 뜻인데 그 책자 속에 모든 그 수행법의 요지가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그 책을 이렇게 한번 정독을 하게 되면 모든 부처님의 법을 다 이해할 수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그 책을 먼저 수시로 좀 읽어주세요. 읽어주시면은 그 원리를 다 터득할 수 있단 말이지. 이론만 공부한 게 아니고 생기차제와 원만차제 수행을 동시에 하는 수행책이란 말이지 지금. 그래서 호흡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지금 평소 하고 있는 흔들어, 뭐 축기법, 이런 각종 오마음 수행, 이런 수행들이 다 원만차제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동시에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 수행이. 그걸 아셔야 돼. 나는 이거 끝나고 뭐 이렇게 단계별로 하는 게 아니고 동시에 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행을.